박은정 의원 질의하세요.
네, 조국
자,
조국혁신당 박은정입니다. 심인보 기자님께 질문하겠습니다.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해서 취재 보도를 지속적으로 해오셨는데요.
예.
어, 김건희, 최은순 모녀와 관련해서 지금
잠깐만요. 박은정 의원님, 양쪽 다 조용히 좀 해주세요. 지금은 박은정 의원님 질의 시간입니다. 자, 질의하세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관련해서 김건희, 최은순 모녀는 어, 권오수 회장 등 항소심에서 공범들이 재판을 거의 마무리돼가는 지금 이 시점에도 두 사람에 대한 수사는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직무유기에 가깝게 지금 서울중앙지검에서 어, 진행 상황이 없고 지금 최근에는 비공개 장소에서 휴대폰 빼앗기고 조사를 당했는지 조사를 했는지 모르겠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어, 주가 조작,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오랫동안 취재해온 기자로서 이 사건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 김건희 여사에 대한 조사는 어, 아주 진작 수사 초기에 이루어져야, 이루어졌어야 된다고 보는데 그렇게 되지 않은 것이 어, 잘 이해가 되지 않고요. 어, 김건희 여사가 그 검찰 조사에서 이런 특혜를 받은 것, 그리고 사 년에 걸친 시간 동안 여러 차례 요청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사에 응하지 않고도 무사했던 것, 이런 것들이 전부 어, 우리 국민들이, 만인들이 법 앞에 평등한가 라는 의문을 가지게 만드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까 아까 띄었던 표 주가 조작 그 도이치모터스 공범 관련해서 보시면은 지금 전주라고 불리는 손모 씨가 있습니다.
예.
지금 이 손모 씨는 자기 자본으로 스스로 투자해서 일억 원 손실을 본 것으로 나옵니다. 그 일 심에서 무죄가 됐고 이 심에서 검찰이 공소장을 변경했죠.
네.
손모 씨 등 전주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뭐 방조죄라도 처벌해야 된다고 변경을 한 것인데요. 검찰은 이제 와서 당시 투자했던 구십일 명을 모두 무더기로 전수조사하겠다고 나왔습니다.
예.
당초 이제 전주는 여섯 명만 재판에 넘겨졌죠.
예.
그런데 나머지 팔십오 명도 재판 그 전수조사하겠다는 지금 검찰의 이런 입장은 그 김건희, 최은순 두 사람의 부당이익금이 그 뉴스타파 보도에 의하면 이십삼억 원에 달한다고 하고 있고요.
예.
이 차 주가 조작의 김건희 씨 자금이 전체 금액의 한 사십칠 퍼센트 정도인데요. 이천십 년 시월 이십팔일 하루 거래량의 이십칠 점 육 퍼센트를 그 통장 하나에서 거래하는 녹취도 뉴스타파에서 보도를 한 적 있으시죠?
예, 그렇습니다.
심 기자님이 지금 보시기에 전체 주가 조작 금액의 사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김건희, 최은순 계좌 등 대형 주포 몇 명, 특히 일, 이 차 주가 조작에 모두 가담한 건 김건희, 최은순 모녀였는데요.
예.
일 심 판결문에 그것도 적시하고 있죠.
그런데 이 공모자들만 조사하는 것이 아니라 소액 투자자들 모두 조사를 하겠다는 이 검찰의 지금에 와서 이런 행태는 마치 개미들의 민심을 동요시켜가지고 실제 공범자 전주 최은순, 김건희는 처벌하지 못하도록 하는 물타기로 저는 생각합니다. 신 기자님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예, 그 말씀하신 부분에 대한 조사도 어, 진작에 이루어졌어야 됐다고 보고요. 제가 알기로는 상당히 그 다른 전주들에 대한, 대한 조사는 또 이루어진 것으로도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요.
그런데 갑자기 왜, 예, 수사 당시에 갑자기 왜 구십일 명 전체를 조사하겠다고 하는 것인지는 저는 그 배경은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무척 의심스럽고 김건희 봐주기 면죄부용으로 동원되지 않을까 저는 매우 의심스럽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 피피티 보시겠습니다. 지난 총, 지난 청문회 때 조남욱, 조성욱, 조원일 삼부토건 소유주들과 이종호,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까지 이들은 우리라는 경제 운명 공동체라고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런데 어, 하나 그 국정농단 지금 김건희 씨에 대해서는 김건희 특검법도 발의되어 있는데요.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것이 사실이라는 의심스럽다는 어, 음성을 하나 보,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삼부 회장님하고는 되게 오랫동안 우리 가족하고 다 같이 친하게 지냈고 이제 우리 다 이제 다들 뭐야 저기 그런 가족 사이고.
그냥 해주세요. 예. 위원장이 허락하겠습니다. 예. 안 돼요. 그냥 해석하세요.
계속 틀어주세요.
아니지. 아니 이건 지금 우리가 분명히 합의를 했지 않습니까?
틀어주십시오.
방송에 한해서만 하는 걸로 여야 간에 합의를
응? 잠깐 중단해 주세요. 잠깐 중단해 주세요. <clears throat> 자, 제가 지난번에 운영 규칙 말씀드렸죠. 어, 두 분이 간사 간 협의를 해서 협의가 안 되면 위원장이 재량으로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니 지금 협의 자체가 없.
협의하세요.
사전에 얘기하고
두, 두 분의 협의하세요. 두 분 협의하세요. 빨리 협의하세요.
동영상은 원칙적으로 가능한 것으로 예, 저희
네. 두 분 나오세요. 빨리.
그러신 거 아니에요?
음.
노컷뉴스라고 되어 있는.
음.
이게
여기서 협의하세요.
우리가 지난번에 하실 때 공영방송에 예, 공영방송에 하는 것은 우리가 되면 좋다.
운영 규칙 주세요.
그렇지만은 그게 아닌 유튜브나 이런 방송의 경우에는 사전에 먼저 알려가지고 협의를 하게 하고 그리고 아니 그러니까 그 외의 것, 그 외의 것은 그렇게 하기로 했었지 않습니까?
유튜브 얘기하고 위원장님께서 그때 정리해 주셨는데요.
아니 원칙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간사님들 이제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시고요. 자, 둘이 협의했는데 협의가 안 되죠? 예, 예, 알겠습니다.
분명히 내가 그 얘기했었잖아요. 그리고 그거 가지고 정리해줘야죠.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이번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즉각 발의 요청에 관한 청원 관련 청문회 실시 계획서의 운영 방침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원, 위원이 질의 중 시청각 자료, 다른 사람의 발언을 재생하는 경우를 포함한다를 사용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허용하되 위원장이 간사와 협의하여 허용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사가 지금 협의를 했고, 어, 그래서 허용하지 않는다는 두, 두 사람들의 뭐 합의도 없고 합의가 될 리도 없겠지만, 그래서 이거는 원칙적으로 허용하겠습니다. 자, 계속 질의해 주세요.
네, 그 음성 계속 들어주십시오.
저는 그 삼부 회장님하고는 되게 오랫동안 우리 가족하고 다 같이 친하게 지냈고 이제 우리 다 이제 아주 뭐야 저기 그런 어떤 가족 사이고.
예. 예.
네, 지금 그 김건희 씨의 전화통화 녹취인데요. 삼부 회장님하고는 되게 오랫동안 우리 가족같이 친하게 지냈고, 이제 우리는 다 저기 그런 가족 사이이고, 가족 사이라는 것이 우리라는 겁니다. 우리, 우리는 가족보다 더 넓은 개념이겠죠. 어, 어제 또 충격적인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이후에도 도이치모터스에서 발행한 주식으로 전환 가능한 회사채를 이용해서 신종수법의 주가 조작으로 김건희 여사가 수익을 챙겼다는 추가 의혹입니다. 네, 아, 염신일 증인께 묻겠습니다.
예.
오늘 그 도이치모터스 회계 관리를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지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범인 이종호 씨 알고 계신가요?
예.
이종, 오늘 불출석한 이종호 증인과 민태균 씨도 알고 계시죠?
예.
두 사람 무슨 관계인지 알고 계신가요?
어, 그 무슨 관계인지는 나중에 알았습니다.
가족 관계입니다.
예, 예.
예, 이종호의 매제가 민태균 증인입니다. 그 도이치모터스 공범 민태균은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권오수 대표가 소유하던 도이치모터스의 신주인, 신주인수권부 사채를 천육백팔십만 원에 인수한 것으로 나옵니다. 이때 샀던 채권은
마무리하세요. 네. <clears throat>